어릴 적 사라진 아들, 수십 년 만에 재벌가로 돌아왔다. 아버지 저예요. 준호, 디엔에이 결과는 일치했고 회장은 눈물을 흘렸다. 하지만 장남은 외쳤다. 저 사람 가짜입니다. 가족은 갈라지고 상속 전쟁이 시작됐다. 진실을 쥔 손녀 지우는 외로웠다. 아무도 믿어주지 않아. 그때 곁에 다가온 따뜻한 손길. 지우야, 흔들리지 마. 난 네 편이야. 그러나 모두 잠든 어느 밤, 지우는 문틈 너머에서 믿을 수 없는 장면을 보게 된다. 과연 진짜 상속자는 누구인가? 마지막에 웃는 사람은 누구일까? 아래 본편 영상을 클릭하셔서 지금 확인하세요. 저택에 새로 들어온 간병인 지연. 모두가 버티지 못한 집에서 그녀만이 끝까지 남았다. 매일 욕설을 퍼붓던 주인 강명자. 하지만 지연의 정성에 서서히 마음을 연다. 그러던 어느 날, 지연은 지하실에서 충격적인 장부를 발견한다. 비자금, 배신, 그리고 가족들의 추악한 진실. 검찰은 움직이기 시작했고, 저택은 서서히 무너져갔다. 그리고 마지막 순간, 모든 걸 뒤흔드는 충격적인 비밀이 드러난다. 그 비밀은 본편에서 확인하세요.
밥이 이게 뭐냐? 내가 우리 집안 망칠 년이지.
시어머니의 모욕과 구박은 날마다 이어졌다. 며느리 수지는 남몰래 눈물을 훔친다.
집안 돈도 자꾸 줄어든다. 내가 한 짓 아니냐?
그 소리에 억장이 무너져서 억울하다고 외치는 며느리. 그러던 어느 날 간병인이 건넨 녹음기 속 들려온 충격적인 목소리. 숨겨온 비밀, 밝혀질 진실. 가면 속 진실 고부 갈등의 최후. 모든 것은 본편에서 드러납니다.